여러분, 저희는요 지금 시간이 한 열두 시 이십 분 정도거든요. 어저께 너무 힘들었어서 좀 오늘 여유롭게 점심까지 쉬다가 이제 동윤이가 선물을 사고 싶다 해서 패딩턴 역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패딩턴 역을 간 다음에 아마 피카딜리 서커스나 트라팔가 광장 어제 못 갔던 데를 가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 런던 사 일차, 와 벌써 사 일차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희는요 패딩턴 역에 도착을 했어요.
버거킹?
패딩턴에서 우리 친구가 선물을 사고 싶대요.
버거킹 갈까?
지금 점심 메뉴를 결정하고 있는데 무슨 삼 일 내내 햄버거를 처먹자고 하네요.
아니, 아, 버거킹 갈까?
근데
아니, 현재 한국에서 쌀을 먹는 쌀을 쌀을 먹는 그런 느낌으로 먹는 거긴 하지.
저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 패딩턴 영화의 그 곰을 패딩턴을 만들. 여러분, 저희는요 이제 패딩턴 역에서 간단하게 쇼핑을 마치고 피카딜리 서커스로 넘어가서 파이브가이즈에서 점심을 아마 해결할 것 같아요. 저 삼 일 내내 햄버거를 먹는 거긴 한데 그래도 뭐 어쩌겠어요. 영국이면 햄버거죠, 최민석씨? 뭐 가격이 얼마나 할지 모르겠지만 또 눈탱이 맞을 수도 있는데 괜찮아요? 여러분, 저희는 우여곡절 끝에 이렇게 파이브가이즈 맞나요? 네, 파이브가이즈에 겨우 도착을 했어요. 저희가 타야 되는 지하철역 라인을 못, 잘 못 찾아가지고 분명 심지어 첫날 갔던 데인데도 못 찾아서 <laughs> 좀 어리바리타다가 피카딜리 서커스에 넘어와서 점심을 간단하게 파이브 데이즈에 시켰어요. 생각보다 음료수까지 해서 사십팔 점 구 파운드가 나왔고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이스.
사, 사십육 분 나왔고 하나 오세요.
자, 앞에 서 있으세요.
방금 최민석 군이 음식을 받으러 갔어요. 여러분, 드디어 햄버거가 나왔어요. 과연 런던의 삼 대 햄버거 맛집 의 햄버거 맛은 어떨지? 어때요, 서동현 씨?
음, 맛있는데?
최, 최민석 씨 어때요? 먹을만해요? 한국 맥도날드 버거랑은 좀 다른 게 있나요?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달걀이 바삭바삭해요. 뭐 저희가 다, 뭐 영어를 물론 다 때려박아서 그런지 모르는데 달걀이 바삭바삭해요.
그럼 저희는 일단 밥을 먹고 올게요. 저희는 지금 파이브가이즈에서 햄버거를 다 먹고 피카딜리 서커스예요. 아, 진짜 번화가 느낌이 난다. 저희 이제 아마 포트넘 메이슨을 넘어갔다가 그래서 잠깐 쇼핑을 하고 시간이 될지 모르겠지만 이제 그러고 이제 아마 해리포터 스튜디오로 오늘 넘어갈 것 같아요. 해리포터 스튜디오는 한국에서 미리 예매를 해왔어가지고, 예. 그리고 오늘 분명 돈을 아끼자고 늦은 아침 점심을 먹고 해리포터 스튜디오 갔다 온 다음에 집에서 저녁을 먹기로 했거든요. 근데 애들이 배고프다고 파이브가이즈로 온 거였어요. 탕진. 과연 저희가 유럽 여행 동안 돈을 충분할지 모르겠네요. 학생들의 어려움인 것 같아요. 대학생들의 어려움이요. 그럼 저희는 남은 여행 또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런던 사 일차, 일, 이 일차에 비해서 배터리 문제도 그렇고 해가지고 영상을 많이 찍지는 못했는데 분량이 어떨지 모르겠네요. 뭐 가볍게 그냥 브이로그 형식으로 저희끼리 뒤에 추억을 남기려고 찍은 거니까 좀 뭐 유튜브에 올라가서 좀 별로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제일 못생긴 애가 제일 많이 나온다고 욕하지 말아주세요. 알았죠? 저기 보이는 게 포트넘 앤 메이슨이에요.
도착했어요.
종류가 뭐가 엄청나게 많아가지고 뭘, 어디, 뭘 어디서부터 어떻게 봐야 될지 도저히 모르겠거든요. 일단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초콜릿.
역시 외국 하면 초코 초콜릿 이거 개 비싸네.
야, 저, 야, 이 조그마한 게 십이 점 오.
이게 이십오 파운드. 상해. 내가 사고 싶은데 상하니까.
여러분, 제가 사고 싶었던 게 이거예요. 최민석 씨, 저 좀 찍어주세요.
네?
이걸 아니, 동영상이야. 이거 하면은
아, 찍어주세요. 시끄러워. 한번.
이렇게 소리가 나요.
오. <laughs> 아, 찍고 있어요.
좀 찍어줘요. 와, 이거 탐나는데? 아, 그냥 이거, 이걸로 챙겨줘.
이게 이게 없는 거 보니까 이거 아니야?
그런가? 아니, 저쪽에 어디 있으려 한번 둘러볼까?
가보자, 가보자.
어, 감성 맞아, 이거?
아니, 저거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는 내, 내 목소리도 나오고 니네 목소리도 나오고 다른 사람들의 목소리가 다 나오는데 음악을 여기서 연주하는 게 의미가 있... 여러분, 저희가 민석 한번 들어주실래요?
네가 들면 안 될 거야, 이거.
아니, 좀 보여줘.
네가 그, 그 각도를 좀 이렇게.
내려서 이 오르골 세트를, 이게 속도가 맞아? 동민이가 원래 두 개를 산다 했었거든요? 근데 다음, 지금 또 마음을 바꿔먹어가지고 세 개를 질르기로 했어요. 대략 한 팔, 구만 원 정도를 여기서 flex 해버리는 거예요. 솔직히 진짜 이건 안에 내용물 별거 없고 이거 오르골 때문에 사는 건데 안 사실 건가?
오르골, 오르골 부서지면 울게 그냥.
안 사시... 여러분 큰일 났어요. 저희가
브이로그 찍네. 브이로그 찍네.
집을, 짐을 들르려고 숙소에 잠깐 들렸거든요. 근데 그랬더니 약간 시간이 촉박해요. 다섯 시 반까지인데,
어, 지금 말하는 것도 약간 촉박하게 말하고 있어.
그래서 다섯 시 반 혹시 좀 늦으면 못 들어가면 제가 그건 설마 사고인데 그러진 않겠죠?
못 들어가면 어떻게 할 거야? 형 이거요?
좀 죽여야죠. 팔만 원 공중분해인데 둘 다.
누구를 죽여?
여러분, 저희는요 어저께 겨우겨우 기차를 일단 타긴 했거든요. 근데 이 기차가 일단 맞는 것 같긴 한데 그대로 지 시간에 도착을 할지 모르겠어요. 일단 이 기차표가 맞는지도 모르겠어요. 저희 지금 불법으로 타고 있는 건 아닌지. 그래서 또 블로그 보면 늦어도 크게 무리 없이 다 입장 가능하다고 해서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최민석 씨 어떨 것 같아요? 뭔가 여행의 계획대로 순탄하게 풀린 듯 하면서도 안 풀리더라고요.
그게 여행이라며요.
맞긴 하죠. 일정대로 이게 진행이 안 될 거 어느 정도 예상은 했었지만 일단 개떡 같은 경우로 될 줄은 몰랐네요. 맞아요. 저희가 왜 늦었는지 말씀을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희가 이제 포트넘 메이슨에서 그 오르골 쿠키를 다섯 개를 샀잖아요. 들고 다니기에 무거울 것 같아서 이제 동현이가 시간이 좀 여유가 있으니까 이걸 숙소를 들려서 짐을 놓고 가자 라고 해서 이제 아 알겠다고 피카딜리에서 이제 기차를 타러 갔거든요. 근데 기차가 한 십 분이 남았더라고요. 원래 거의 바로 한 일, 이 분이 바로 들어오는데 사람도 그래서 계속 밀리고 해서 사람도 겁나 많고 어쨌든 그래서 힘겹게 숙소에 갔더니 이제 또 민석이가 또 똥을 싸더라고요. 진짜
나는 저는 사, 근데 얘가 오줌 쌌어. 아, 삼십 초 안 걸렸어요.
오줌 오줌 어쨌든 그래가지고 또 약간 지체가 돼서 겨우겨우 기차를 타러 왔는데 기차도 또 이게 오이스터 카드를 충전해야 되는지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몰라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저희는 지금 해리포터 스튜디오로 가려고
삼십 초.
한 만 사천 원 아니야?
대기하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만 사천 원, 만
여러분, 저희는 어떻게 우여곡절 끝에 이 비오는 날씨에 해리포터 스튜디오 가는 버스를 겨우겨우 탔습니다. 아, 저희가 이 큰일 날 뻔했던 게 아포드 정선역에 내렸는데 아니, 티켓 넣는 구멍이 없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야, 이거 어떡하냐, 뭐 다른 데로 돌아가야 되냐 어리버리 탔는데 아, 다른 외국인 분이 그냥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지나가도 되나 해서 저희도 그냥 지나갔는데 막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아니면 저희가 지금 불법행위에서 국제범죄자가 된 건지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희가 국제범죄자가 됐으면 혹시라도 구독자분들께 죄송함을 느끼고 자숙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리 죄송합니다. 그러고 해리포터 그 바우처 티켓을 보여주면은 공짜로 살 수 있어요.
여러분, 일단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삼십일 분. 일단 시간은 늦었거든요. 근데 과연 안에 들어갈 수 있을지. 그리고 신기한 점이 기사님이 이게 옆에 나무랑이 있는데 다 그냥 긁으면서 가더라고요. 그래서 버스에서 우당탕탕탕 소리가 나요. 여러분, 저희는 겨우겨우 우여곡절 끝에 해리포터 스튜디오에 도착했습니다. 입장을 하려고 하는데 여기서부터 좀 줄이 있네요. 근데 과연 좀 늦긴 했는데 들어보내, 근데 솔직히 한 오 분 늦었거든요? 이거는 뭐 들어보내줘야지. 제가 볼 때 다섯 시, 물론 저희 잘못이긴 한데 <laughs> 제가 볼 때 다섯 시 반 걸로는 못 들어갈 것 같고 아마 그 다음 삼십 분 정도 뒤 타임인 여섯 시 타임으로 아마 들어가지 않을까 싶네요. 제가 유튜브나 아니면은 이거 블로그에서 봤을 때는 직원분이 갑자기 검사를 하셔서 감사를 했고요. 어디까지 얘기했지?
여섯 시 타임에 들어갈 수 있다.
아, 네, 맞아요. 그래서 어쨌든 가이드가 함께 처음에 입장을 해서 그 뒤로 아마 저희끼리 자유롭게 관람하는 걸로 저는 알고 왔거든요. 드디어 해리포터 스튜디오에 들어왔습니다.
이 사람이 해리포터
어, 바로 그냥 이렇게 관람 시작인가?
진짜.
더들리 가죠. 해리포터의 방이에요.
해리 아빠가 존나
진짜로?
해리, 해리 아버지가 어, 스네이프 왕따 시켰어.
존나 양아치 새끼.
응?
응.
그래가지고 마음에 안 들어 했던 거였어?
그래서 해리를 싫어했어.
아, 근데 해리 엄마를 개 좋아해.
아하. 아, 아하, 삼각관계.
그래. 어. 원래 해, 해리 엄마 이거 이제 해리 아빠가 뺏었어.
엔티알이라는.
오, 쟤. 예, 탈색 개 많이 하네.
그래. 말보이.
말퍼이.
닥쳐, 말포이.
한국어 비밀의 방 포스터.
To Hogwarts, we're gonna push it open very gently.
잘 보인다.
오.
Amazing, well done. Let's give our birthday girl a big
오.
아, 여기가 옛날에 맨날 밥 먹는데.
어.
and of course one
저 뒤쪽에 처음부터 저 문을 열고, 저 문을 열고 들어왔고요. 오면은 허플퍼프 의상. 이렇게 연회장이 있어요.
Turning into the shape that you see right now. And later on
그 비밀의 방 가는 거 아니야 이거?
그거잖아. 나 알고 있어.
비밀의 방, 제가 알기로는 비밀의 방 그 가는 수도꼭지거든요. 그거랑 화장실 수도꼭지, 매드아이, 트릴리니.
나도 모르지 이거.
얘는 모르겠다. 저 아궁이의 정체는 뭘까요?
제가 제
이 시계가, 오, 빌런이 있네요.
내가 옮겨줄게. 슈.
여러분, 덤블도어 교장실이에요.
여러분, 스네이프의 방이에요.
저기 있네, 스네이프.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하는 거 없나? 기타 움직이고?
어, 우사, 할아버지.
이건 무슨 장면이지 근데?
어, 내 움직이고 있다.
시작했어?
어.
살린다. 대박. 개꿀잼 몰카.
움직여서.
좀 멀리서 찍었어야 돼. 죽음을 먹는 자들. 애기니. 엄브릿지 방이에요. 으, 으. 금지된 숲에 들어왔어요.
형들 딱총나무 있어.
오, 대박. 볼드모트.
진짜 그리핀 아니야?
벅빅이다.
미노타우로스.
켄타우로스.
어, 제가 구해주잖아.
오, 날씨가 왜 이러지? 컨셉.
네.
뭐 끝이야? 여러분, 이게 이 페, 페트로놈이래요. 그냥 개 아닌가요, 이거는? 너무 성의 없는데. 번쩍. 사, 하다못해 사슴으로 좀 만들어놓지 좀 아쉽네요, 이거는. 와, 호, 호그와트 익스프레스가 있습니다, 여기 여러분, 여기.
이제 다 찍는 게 있네.
저 기차도 들어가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구와 사분의 삼 승강장. 자, 여러분, 저희는 지금 이제 호그와트 익스프레스를 탑승할 거예요. 아, 한참 남아요. 악봉.
오, 이거 그거네. 그 관차.
윤성이 못 지나가네. 윤성이 못 지나가겠다.
호그와트 익스프레스예요. 아, 한때 이 기차를 타고 학교에 다녔었는데 참 추억 돋네요. 아마 디멘터의 공격으로 이제 얼어붙었던 유리창을 표현한 것 같아요.
어, 진짜로?
그런, 제 생각엔 그런데 아닌 그냥 더러운 건가?
저기 손바닥 뭐 있어? 손바닥 자국.
어디?
저기.
어, 그렇네. 약간 디멘터 이런 것 같은데. 해리포터 and Goblet of Fire.
아, 개, 초콜릿 개구리 어디 있어?
불의 잔.
응. 초코 초코.
이게 one이라고? 아, 오, 이,
개구리.
이게 혼혈왕자.
뭐야 이거?
이렇게.
아, 혼혈 왕자.
아, 걔 이름 뭐냐? 그 해리포터 썸녀. 그 약간 해리포터 좋아했던 애. 걔가 이제 보자고.
어, 저, 아니 없잖아.
제일 처음에 그거 없, 없었나 본데. 제일 처음에 이건 이거였나봐.
체인징 그 론, 론지지 론지.
오, 맞네. 론집이고. 해리포터 가출했을 때 탄 삼 층 버스.
저 저건 모르겠어. 저건 모르겠어.
해리포터가 가출해가지고 그 아즈카반의 죄수에서 밤에 해리...
일화에서 갔그래?
아니 아즈카반의 죄수에서 해리포터 그 뚱녀 아줌마 그 뚱, 뚱녀 풍선 부풀게 만들어서. 더들리의 집입니다. 편지 봉투가 날라가고 해리포터의 방이에요. 안 열리겠지. 해리포터 씨 편지 왔어요. 왜? 이걸 해리포터가 이제 저 아줌마를 풍선 부풀게 만들어서 이제 가출해요. 어, 이제 도비네. 해리, 해리포터는 학교로 가면 안 돼요. 위험이 도사리고.
반지의 제왕 아니야?
아, 이거 해리포터야? 어, 해리포터 이거. 해리포터 학교로 돌아가면은 이제 위험이 도사리고 있어요. 이제 맨드레이크였나? 그거 있는 데 왔어요. 이제 해리포터 호그와트에서 무진장 나왔던 다리. 여기서 이제 어, 죽음을 먹는 자들이랑 사투도 하죠. 어둠을 먹는 자들이냐 죽음을 먹는 자들이냐.
걔 누구지 남자애 니콜인가? 누구지?
네빌?
어, 걔가 그, 그 끊는 거 아니야 갈망.
오, 진짜 좀 봤네?
그래, 난 다 안다니까.
아, 그거?
네, 이 층 해그리드, 아기, 아기 볼드모트, 맨드레이크. 이거 아마 움직일 텐데. Thank you.
뭐냐, 비밀의 방에 그 뱀. 오, 아라고그 용이 있어요. 저기 법빅이 있고요. 이제 여러분, 여기에 제가 돈을 맡겨놔가지고 제 금고에서 이제 이걸 찾으러 왔어요. 너무 주저, 주접이었고요. 해리포터 그 이름이 뭐냐, 은행이거든요. 어, 은행장님.
밀면 안 돼? 빌어봐. 싹 더, 더, 더 밀어, 더 밀어.
됐냐? 여러분, 다이애건 앨리예요. 지팡이 가게 올리밴더, 위즐리 형제 장난감 가게. 사업 대박친 친구들이죠.
아, 진짜?
여러, 여러분, 저, 저희는 이제 해리포터 스튜디오를 다 구경하고 이제 집에 가서 저녁을 먹으려고 버스를 기다리고 있어요.
했어. 아침 했어. 전화까지 했잖아.
어때, 어땠어요, 해리포터 스튜디오? 아, 노잼이었어요? 아쉽게 됐네요.
부담이 귀찮아. 난 재밌었어.
나 재밌었어.
왜요? 아, 그렇게 말, 말해주니 고맙네요. 우여곡절이 많은, 많, 많았는데 어쨌든 다행히 무사히 잘 보고 와서 참 다행인 것 같아요. 이제 굿즈를 좀 사고 싶었는데 굿즈가 뭐가 없더라고요. 살만한 게. 얘네 굿즈를 참 못 만드는 것 같아요. 제가 죽음의 성물 목걸이 이거 뺑글뺑글 돌아가는 거 있으면 그걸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열쇠고리만 있고 뺑글뺑글 돌아가는 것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유감스럽게도 사지는 못했어요. 저도. 여러분, 저희는요 해리포터 스튜디오 갔다 원래 집에 가서 저녁을 먹고 런던, 아, 타워브릿지 야경을 보러 갈라 했거든요. 근데 어쩌다 보니까 바로 그냥 타워브릿지로 가게 됐어요.
집, 집 들어가면 절대 못, 못 가.
힘들어.
귀찮아서.
뭐 그럴 것 같긴 한데 일단 배고프거든요.
뭐가 배고파.
배고프고 졸리고 힘들고 타워브릿지 야경은 꼭 봐야겠대요.
뭐가 배고픈데.
나
추위가 참째잖아.
여러분, 타워브릿지 야경을 보러 타워브릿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확실히 밤에 보는 게 훨씬 예쁘긴 하네요. 민석이는 타워브릿지 이걸 찍으려고 하고 있어요. 야, 진짜 예쁘긴 하다. 눈에 많이 담아가야 돼요.
여러분, 저희는 지금 타워브릿지에서 야경을 다 십 분, 십 분도 안 봤지? 싹 다 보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런던의 마지막 밤이라 그런지 진짜 무지하게 아쉽네요. 서동현 씨 런던 여행 어땠나요?
재밌었어요.
최민석 씨 런던 여행 어땠어요? 주무시네요. 템즈강 아닌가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런던에 저 멀리 어제 우리가 갔던 세인트폴 대성당이 보이네요. 저쪽에 런던 아이, 그리고 저기 조그맣게. 여러분, 저희는요 이제 숙소에 도착을 했고요.
현준 너 왕큰 왕큰
이제 몇, 오늘 못 먹은 저녁밥을 숙소에 간단하게 컵라면을 먹을 것 같아요. 그러고요, 이제 오늘 마지막 날이어서 이제 짐을 싸야 되는데 어, 귀찮아 죽겠네요. 그리고 이제 그럼 저희는 내일 이제 프랑스로 떠납니다.
너 넣을 거지? 어.
근데 프랑스 가는 유로스타가 십팔 시 반 정도여가지고 이제 낮에 뭘 할지는 이제 오늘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계란을 넣고 물을 넣어야겠지?
아마 짐을 그 다음에 역에다 맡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마 맡겨놓고 아마 그렇게 해서 내일 마지막 런던 일정을 낮에 잠깐 소화를 하고 이제 내일 저녁에 프랑스로 넘어갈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내일 마지막 런던 오 일차 영상이랑 프랑스 영상, 프랑스 일 일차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동윤이가 사고를 하나 쳤어요. 보시면 의자가 이렇게
현준 변수가 또 발생했어.
부러져 있죠?
메시지를 못 보낸대.
왜? 어쨌든 의자가 부러져 있어요. 이거를 동윤이가 부셔먹었어요.
왜 이래? 나한테 왜 이래?
그래가지고 지금 저희가 지금 한국인 진상 손님이 될 위기거든요.
이거 나한테 왜 이러냐고 미친.
그래서 에어비앤비 호스트한테 문자를 보내야 될 것 같아요.